자, 저는 이제 유아반 교재 중에서 일단 어린이들에게 5, 6, 7세 아이들에게 과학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늘 1, 2, 3도 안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안전이고요. 5세 같은 경우는 특히 입에다 넣는 아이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의사항을 먼저 항상 늘 얘기해 주시고요. 5세는 아무래도 조작 같은 게 어렵거나 하진 않지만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항상 주변의 친구들에게 교구를 가지고 이용해서 장난을 친다거나 아니면 위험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주의사항을 먼저 꼭 환기시켜 주시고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자, 이제 그 주의사항과 안전사항이 끝났다면 이제 수업을 시작한다라는 의미로 노래를 틀어주고 이제 노래 원리송 같은 거를 먼저 틀어주시고 잠깐 들으면서 시작을 하고, 선생님들은 이때 아이들이 자리에 착석을 제대로 하여서 이제 수업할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이 시작하게 되면 선생님은 원리송 끝났죠? 이제 선생님들은 이제 스토리텔링 동화 구현하는 것처럼 아이들에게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해서 이제 연극을 하셔야 돼요. 아이들에게 재미있게 또 목소리도 크게 아이들에게 스토리텔링 먼저 오늘 수업할 과학 이론에 대해서 먼저 동화책처럼 먼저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고, 이때 주의할 점은 초등학교 수업과 달리 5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 선생님이 직접 다가가서 아이들에게 눈을 마주치기도 하고 이제 1조, 2조, 3조, 4조, 5조 돌면서 돌아다니면서 선생님과 직접 눈을 한 번씩 쓱 마주치면서 수업을 시작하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5세 같은 경우는 아이들에게 수업을 인지시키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과학은 보육과 함께 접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의 마음을 읽어주는 수업을 시작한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깊이 있는 수업보다는 아이들과 함께 교감한다. 오늘 주제 한 가지를 이용해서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이 시간을 보낸다라는 마음으로 생각하시면 그 수업이 선생님도 참 즐겁고 재미있습니다. 5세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정말 참 예쁘고 귀여운 시기거든요. 정말 예쁜 시기라 선생님들도 그 시간을 즐길 수 있고 하려면 아이들과 함께 얘기하면서 과학 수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동화구연처럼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그리고 제가 굉장히 많은 과학 수업을 해봤지만 이 사이언스데이의 장점 같은 경우는 특히 유아 교재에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수많은 서울에 있는, 대한민국에 있는 과학 교재는 거의 다 써봤거든요. 그런데 이 사이언스데이는 아이들이 접근할 수 있게끔 이 책을 피면서 어떤 교재도 사실 질도 좋기도 하고 굉장히 컬러풀해요. 신경을 많이 쓴 것처럼 이제 보이시죠?
이 교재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활용할 점은 첫 번째 원리송 위주로 먼저 나가고, 만약에 사실 수업하다 보면 원리송을 틀 수 없을 때가 좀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선생님이 동화책 읽어두시지 먼저 출석 체크하고 하면서 동화책 읽어두시지 먼저 스토리텔링으로 접근하고 눈 마주치고, 자, 오늘 어떤 걸 할까? 라고 먼저 주의 환기를 시켜주고 아이들과 함께 접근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런 교재를 먼저 아이들과 함께 책장을 읽어보면서 오늘 아이들은 아직 5세 같은 게 읽지 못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제 재밌게 이야기해 주시면서 접근을 하고, 먼저 동화 이야기라든지 아이들과 교감이 어느 정도 끝났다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과 실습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거는 선생님들 교사용 지침서가 아주 자세히 안내돼 있어요. 여기 보면 도입, 전개, 마무리가 유아에서는 굉장히 또 중요하거든요. 그 순서대로 하는 게 아이들에게 수업의 활용도도 좋고 아이들이 머릿속에 생각주머니 넓혀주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이 교사용 지침서 먼저 꼭 숙지를 해주시고 함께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사진 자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조별로 이것도 활용 먼저 해보시고, 이야기와 눈과 함께 볼 수 있는 것과 그리고 아이들이 들을 수 있게 청각과 시각과 또 손이 움직이는 감각이 함께 활동할 수 있도록 한다면 아이들의 뇌 발달에 또 생각주머니 넓힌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5세 같은 경우는 집중력이 짧아요. 그래서 언어로만 접근해서도 안 되고 청각으로만 접근해서도 안 되고 시각으로만 접근해서도 안 되고 함께 접근을 하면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더 늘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5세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 공기 수업을 한다. 그러면 아이들이 숨 쉴 수 있는 먼저 우리 주변에 있는 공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숨을 쉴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풍선이 있죠. 그런 풍선 같은 거를 색깔별로 활용하면 아이들이 처음에 풍선 불어주거나 하면 아이들이 옷에 못 불거든요. 불어주고 점점점 크기가 커지고 이 안에 들어가는 것들 하면서 크기 커지는 것 자체로 굉장히 큰 호기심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풍선 색깔별로 불어주고 아이들에게 그걸 먼저 조별로 준다거나, 자, 오늘 수업 시간에 집중을 잘하면 아이들에게 풍선을 끝날 때 선생님이 너희가 좋아하는 색깔의 풍선을 하나씩 주도록 할게, 이런 보상 효과도 아이들의 수업 시간에 집중할 수 있는 큰 힘을 주게 해요. 그래서 먼저 이 풍선 가지고 활용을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요 배드민턴을 이용해서 이제 아이들과 직접 이 교구가 5세 같은 경우는 또 사이언스데이 장점이 교구 굉장히 탄탄하더라고요. 그래서 튼튼해서 아이들이 직접 이 수업 시간에 서로 친구들과 같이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망가지지 않고 내구성이 좋아서 즐겁게 수업 시간에 활용을 하고, 또 이 교재는, 이 교구와 교재는 집에 가서 엄마들이 같이 아이와 함께 놀 수 있게끔 아주 탄탄한 소재로 되어 있고 망가지지 않을 만큼 아주 튼튼하더라고요. 그게 제가 사이언스데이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5세 같은 경우는 아이들 집중 시간을 늘려줄 수 있다. 그리고 아주 단단한 교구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접근을 즐겁게 할 수 있다. 그런 5세 같은 경우는 집중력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짧기 때문에 다양한 교구 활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5세는 소근육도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직접 만드는 거는 상당히 좀 무리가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과학 수업을 이론으로 접근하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교구가 좀 탄탄하고 좀 아무래도 좀 조작이 좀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수업하기에 큰 무리가 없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5세 수업을 이걸로 했을 때 사실 굉장히 큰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5세 수업을 할 때는 사이언스데이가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6세는 제가 아무래도 생각주머니도 조금 더 커진 상태예요. 그리고 저희가 질문을 했을 때 아이들이 답을 조금씩 정확히 이야기하는 아이들이 조금 생겨요. 자, 그래서 제가 이 관성 수업을 했었을 때 다들 깜짝 놀랐어요. 이거를 제가 만들어서 먼저 샘플로 가져갔을 때 아이들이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큰 거를 선생님이 주신다고요? 그런데 도대체 이건 뭔가요? 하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이거 너희가 직접 만들어서 아니면 이따 집에 가져갈 수도 있어 라고 얘기했더니 정말 그 시간은 정말 집중도 잘했고 조용히 했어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도 6세도 먼저 선생님들마다 다르겠지만 이 원리송 같은 노래로 먼저 첫 번째 수업 시작 전에 접근을 해주시고, 이번에는 내용이 조금 사실은 어려워요. 과학 용어가 관성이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럼 뉴턴의 관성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때 아이들이 먼저 이 관성이라는 성질을 알기 전에 과학자 이름, 이 뉴턴이라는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지 뉴턴이라는 과학자 아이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설명을 해주시고 뉴턴이라는 과학자의 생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호기심을 가지게 돼요. 뉴턴은 귀족이었잖아요. 그런데 영국의 귀족이었는데 이 사람은 몸이 굉장히 약했어요. 그래서 시골로 요양을 가게 되었어요. 그 요양을 가서 주변 사물에 대해서 아무래도 몸이 약하다 보니까 주변 사물에 대해서 조금 더 바라보는, 몸을 직접 움직이고 뛰는 것보다는 바라보면서 이거를 눈으로 인지를 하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힘이 좀 더 다른 사람보다 아무래도 튼튼했던 사람보다 조금 더 깊이 있게 발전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제 가만히 사물을 관찰하고 떨어지는 사과의 중력을 보기도 하고 어떤 물체의 움직임을 아주 자세히 보면서 이제 밝혀냈던 그런 관성의 법칙이죠. 이 관성의 법칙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너무 어렵기 때문에 먼저 이 사물로 직접 인지를 해주는 게 좋은데, 자, 6세 같은 경우는 아이들과 엄마랑 한번 버스 한 번쯤은 타봤을 거예요. 한 번, 두 번이라도. 그 버스에 대해서 먼저 탔을 때, 아저씨가 출발했을 때, 아니면 이 버스가 점점 점점 같은 속도로 가고 있을 때, 아니면 버스가 갑자기 멈추려고 했을 때, 그때 몸의 움직임을 한번 기억해 보라고 먼저 상기를 시켜주시고, 차가 갑자기 출발했을 때 나의 몸의 느낌, 그리고 쭉 갔을 때 느낌, 그리고 갑자기 멈췄을 때 느낌, 아빠가 운전할 때 갑자기 차를 멈춰서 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고 아이들에게 실생활에서 질문을 한 번씩 먼저 던져주고, 저는 어떻게 됐어요? 라고 아이들이 대답을 할 거예요. 그렇지만 모든 아이들이 다 대답을 할 수 있지는 않아요. 몇 명의 아이들이 대답을 해주면 아, 그렇구나 라고. 그렇다면 아직 경험해보지 않은 아이들은 아, 오늘부터 차에 탔을 때 출발할 때 느낌과 출발할 때 내 손을 얹어서 그때의 느낌과, 그리고 차가 점점 점점 이동할 때 나의 느낌과, 아, 갑자기 멈췄을 때 나의 느낌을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앞으로 느껴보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도 이제 아이들에게 좋은 생각 주머니를 넓혀주는 길이라고 또 생각을 하고요. 자, 이 관성의 실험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동전을 저마다 준비를 해갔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처음에 이거를 저금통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도대체 이게 뭐지? 이건 뭘까요? 라고 궁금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장구인가요? 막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뭐 장구가 되기도 했어요, 때로는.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재밌는 실험을 해볼게요 하고 만들고 동전을 꺼냈어요. 동전을 꺼내서, 동전을 꺼내면 요 안에 동전이 쭉, 관성이라는 거는 원래 상태를 그대로 하려고 하는 관성이거든요. 그런데 관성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이 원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 멈춰 있을 때는 원래 상태가 어떻게 돼 있죠? 멈춰 있죠. 그러면 저는 쭉 멈춰 있고 하고 싶어요 라는 성질을 우리가 정지관성이라 하거든요. 그런데 막 움직이고 있을 때 움직이고 싶어요, 저는 계속 움직이고 싶어요, 움직일래요 하는 성질을 또 움직이는 또 관성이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관성의 성질, 자, 움직이려고 하는 성질 한번 볼게요. 이 동전을 떨어뜨리면, 자, 뉴턴의 법칙, 그것도 뉴턴의 법칙이죠. 중력 방향대로 흘러 들어가게 되죠. 자, 그러면 하나가 떨어지면 돌아요. 네. 자, 그러면 여기 도는 공간에서 이제 관성이 적용을 하죠. 밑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거는 중력의 법칙, 중력의 방향으로 내려가고요. 자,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면 중력 때문에 밑으로 동그랗게 움직이는 힘이 생겼어요. 움직이는 관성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것은 한 번만 움직이는 거 아니고 계속 움직여요. 자, 선생님이 몇 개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냥 떨어지지 않죠. 자, 먼저 아이들한테 접근할 때 이 실험을 하기 전에 자, 여기다가 동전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먼저 유도 질문을 하는 것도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 수 있는 시간이니까 그걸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해보면 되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동전을 선생님이 예를 들면 넣었을 때, 자, 아까 자, 넣었을 때, 자, 이거 보면서 아이들이 주의가 딱 집중이 되거든요. 자, 이 실험을 모두 해보게 다 직접 해보고 나면 아이들이 우와 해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 뒤에 한번 왜 이렇게 돌까라고 설명을 해주실 때 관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오늘 하루만큼은 관성이란 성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 생활에 또 주변에 있는 관성의 성질에 대해서 하나하나 선생님들이 간단한 실험을 해주시면 좋아요. 종이컵을 가지고 A4 용지를 가지고 종이컵에 물을 넣었을 때 종이컵에 A4 용지를 덮고 선생님이 종이컵을 뒤집어서 자, 한참 한 10초, 20초 이 종이컵의 표면에 종이가 잘 붙어 있도록 잡고 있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뒤에 아이들에게 손을 떼면 어떻게 될까라고 질문을 한 뒤에 아이들에게 손을 떼면 그 종이컵에 있는 물이 쏟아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실험도 해주면 좋아요. 자, 그래서 이 관성에 대한 거, 관성에 대한 이 실험 같은 경우는 이 동전 넣어가지고 하는 거랑 주변 생활 현상에 대해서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고, 우리가 뭐 운송기관 탔을 때 몸으로 느껴보라고 하는 것도 좋고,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 실험을 다 해가지고 집에 가져가서 엄마와 함께 이제 앞으로 여기다가 동전을 모아보면서 이 동전 넣을 때 동전 넣어가지고 여러 가지 뭐 10원, 50원, 100원짜리 동전을 무게가 다 다르거든요. 500원짜리 다 넣으면서 무게에 따른 요 관성도, 이 속도랑 움직이는 시간과 이런 것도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실험해보는 것도 아이들에게 아주 좋은 교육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거는 유아기 때 실물로 접근을 하고 인지만 돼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는 이 관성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이론적인 접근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이때는 놀이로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교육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6세에서는 너무 좋은 뭐 실험을 해봤고, 자, 이제 7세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언스데이가 아무래도 지금 5세, 6세, 7세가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정리가 돼 있고 교구가 사실 훌륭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집에 가서 이렇게 과학 수업을 시작하고 나서 수업하고 대부분 엄마들이 가져오지 말아주세요, 버려주세요 이런 얘기를 사실 많이 했어요. 근데 사이언스데이 같은 경우는 이 교구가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사실 집에 다 가져가고 싶어요. 이런 교구들 다 집에 아이들이 저 오늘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막상 집에 가져가서도 엄마들 또한 이걸 바로 과학 수업 사실 끝났다고 해서 버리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동생들하고도 집에서 같이 함께 놀 수 있는 교구로도 사용되는 걸 보고 아, 이거 제가 참 그거는 뿌듯했어요. 집에 가서 버리지 않고 저희가 막상 수업을 했을 때 쓰레기통에 아이들 또한 이 교구에 흥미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버리고 갔을 때 사실 조금 기분이 좋지는 않거든요. 저랑 수업 시간을 재미있게 물론 하는 것도 좋지만 만들어진 교구도 집에 가져가서 그래도 조금 알차게 쓰면 조금 더 보람이 더 있는데 쓰레기통에 오늘 버려진 그런 교구들 보면 사실 마음이 좋지는 않은데 이 사이언스데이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다 집에 가져가요. 왜냐면 보시기에도 좀 탄탄하겠지만 그래서 집에 이제 가져가고 그런 게 너무 좋았던 장점 같고요. 일단 7세 같은 경우는 이미 5세, 6세 2년 동안 아이들이 수업을 했고 또한 수업을 하지 않았더라도 아이들은 7세면 글자를 깨우치는 아이들이 은근히 있어요. 꽤 많은 아이들이 글자를 깨우쳤고 엄마와 동화책도 읽었고 또는 이제는 집에서 엄마들이 과학에 관심 있는 엄마들이 과학 교구라든지 과학 책자를 서점에서 사실은 많이 접근을 해서 만화책으로 된 그런 과학 교재도 많이 접근을 해서 엄마와 함께 읽거나 해서 이제 과학 지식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아이들이 한 반에 몇 명씩 있는 시기예요. 그럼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좀 으쓱대고 사실은 좀 잘난 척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수업 때 7세 반은 그 아이들이 오히려 방해가 되기도 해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아이들은 잘 모르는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많은데 이제 알고 있는 아이들이 두세 명씩 튀어나오게 되면 선생님보다 더 빨리 이제 답을 얘기한다거나 더 먼저 접근을 하려고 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렇다면 먼저 수업 전에 이 아이들에게 먼저 5, 6세와 마찬가지로 원리성은 이야기해 주되 먼저 선생님과 함께 이 수업을 이끌어갈 때 차근차근 순서대로 함께 접근하자라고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그런 아이들은 몇 명 수업을 해보다 보면 파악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먼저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같이 순서대로 이 규칙을 지키자 하고 그 규칙에 대해서 7세에서는 먼저 접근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7세 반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끼리의 어떤 격차가 생기기 시작해요. 먼저 소근육은 이미 많이 발달해 있지만 아이들끼리 인지 능력에 가장 큰 차이가 나는 연령의 시기라고 생각해요. 이때 7세 반은 엄마와 사실 많은 교감을 이루어진 아이들과 사실 엄마가 맞벌이기 때문에 교감이 생각보다 많이 이루어지지 않은 아이들도 있고 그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는 시기예요. 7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아이들에게 꼭 첫 번째 중요하실 거, 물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도 안전이지만 안전교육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규칙에 대한 접근을 해주셔야 돼요. 선생님과 같이 수업할 때 차례 1, 차례 2, 차례 3을 진행하면서 먼저 뒤를, 이 교재를 먼저 뒤를 먼저 하지 않는 거. 아이들은 먼저 7세 때만 해도 스토리텔링 물론 접근 먼저 해야 되고 순서대로 단계적으로 수업을 해야 되는데 너무 빠른 아이들은 먼저 뒤부터 확 넘겨가지고 이거부터 먼저 빨리 하고 싶어하고 봉투를 빨리 열고 싶어하고 먼저 다른 아이보다 먼저 만들고 싶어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수업이 진행하는데 굉장히 원활한 수업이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선생님이 수업을 이끌어 가기 때문에 실제 얼마든지 아이들 설득할 수 있거든요. 절대 끌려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7세 아이에게 그 아이를 먼저 설득해야 돼요. 너가 많은 지식을 먼저 다른 친구들보다 알고 있지만 오늘 선생님하고 함께 수업을 할 때는 규칙을 지켜야 돼. 순서대로 같이 함께 과학 수업을 하는 게 어떨까라고 먼저 약속을 받아두시거나 그렇게 수업 시작하기 전에 아이들과 꼭 규칙을 지키자라고 아이들에게 접근을 먼저 하시고 하면 돼요. 자, 그럼 여기 보면 당연히 7세 같은 경우는 글자를 좀 아는 애들이 아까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하잖아요. 그 아이들과 함께 글자를 몰라도 돼요. 이 7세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서로 또 뭐가 문제냐면 잘하는 아이들과 빠른 아이들이 글자를 먼저 알아버리기 때문에 글자를 모르는 아이들은 그때 약간 주눅이 든다 그러나 굉장히 상실감이 조금 생기기 시작해요. 그렇지만 7세의 글자를 모른다고 해서 전혀 그건 문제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먼저 선생님과 함께 글자를 몰라도 괜찮아. 선생님과 함께 접근해보자. 선생님이 함께 읽어줄 테니까 따라 읽어볼까라고 진행을 먼저 해주시고 읽기 시작하는 아이들은 전체를 읽지는 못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문자를 읽기 시작하니까 함께 읽어볼까라고 7세는 먼저 접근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5세, 6세는 아까 선생님이 먼저 나서서 내가 연극 배우가 돼서 연극처럼 접근하지만 7세는 문자로 함께 읽어보자 라고. 왜냐면 이제 초등학교를 준비해야 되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글자를 한 개, 두 개 읽어볼까? 그리고 이 문자 그림을 보면서 함께 하나씩 하나씩, 물론 시각적인 접근이 더 중요한 시기는 맞아요. 그래서 사진과 선생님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하면서 글자를 보는 게 더 중요해요. 단순히 글자만 들어가면 그거는 이제 국어 교육이 되기 때문에 함께 접근을 해보는 게 또 중요하고, 그리고 이런 이 교구를 같이 만들어진 교구를 같이 함께 이제 보면서 이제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제 단어의 접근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잔상효과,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이 잔상효과 같은 걸 하기 전에 사실 이게 나타나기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뭐냐면 이 영사기는 빛의 원리를 먼저 설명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 눈에 사실 이때 7세 아이들한테 수업을 할 때 잠깐 이 교실에 불을 끈다거나 불을 꺼서 이 어둠을 확인하고 다시 불을 켜서 빛을 들어오는 걸 먼저 아이들한테 딱 집중하게 해주시면 아이들이 깜짝 놀라거든요. 불 껐을 때 어떻지? 보이는 게 뭐가 있을까? 다 불을 켰을 때 어떤 변화가 생겼지? 어떤 보이는 게 있을까? 라고 먼저 접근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시선 집중을 하기도 좋아요. 먼저 나한테 시선을 집중을 해주고 수업을 시작하는 게 제일 효과가 크거든요. 딴짓하는 아이, 친구랑 이야기하는 아이, 그런 거를 모두 한꺼번에 통제할 수 있으려면 선생님이 주도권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불을 먼저 껐다가 켜서, 자, 빛이라는 것에 먼저 주의 환기를 시켜주시고, 빛의 성질에 대해서 유아기는 아직 깊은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빛은 굉장히 빠른 속도야. 유아기 아이들한테 빛의 속도에 대해서 뭐 3 곱하기 10의 8승 이런 얘기는 할 필요 없잖아요. 일단 빠르게, 굉장히 빠르게 가고 빛은 성질이 직진으로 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더 자세히 보면 사실 뭐 에스파, 횡파 뭐 있지만 그럴 필요는 없으니까 아직 7세니까 더 이때 더 자세히 본 아이들은, 책을 본 아이들은 얘기해요. 뭐 이렇게 빛은 직진이 아니고 이렇게 돈대요 라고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요, 사실. 그런데 아직은 그렇게까지는 접근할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빛은 우리 눈에 빠르게 인지돼서 눈으로 들어와서 어디에서 눈 안에서 이제 망막에 맺혀서 우리한테 보이는 건데, 자, 빛이라는 게 있다 정도 얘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빛을 이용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볼 수 있는데 오늘은 그 빛의 성질과 성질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보는 교구를 해볼까 하고 이제 교구 설명을 해주시고, 이 잔상효과라는 거는 아이들과 직접 한번 돌리면서 직접 실험을 해보면서 이제 하는 게 좋고요. 잔상효과라는 단어의 뜻에 대해서 아이들이 7세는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단어에 대해서 먼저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명을 먼저 선생님이랑 실생활에 대해서 접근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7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더 생각주머니가 더 확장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미래에 앞으로 이걸 이용해서 어떤 게 있을까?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컴퓨터가 이 화면에 있는 게 아니고 아니면 옷에라든지 옷에 그래핀 같은 기술이 발달되니까 옷에 눌러가지고 이제 화면 뜨게 할 수도 있잖아요. 보여지는 장치를 직접 만지지 않고 허공에다가 할 수도 있고, 그런 홀로그램 시대가 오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미래의 그런 과학기술에 대해서도 연결지어서 설명을 해주시면 굉장히 아이들의 생각 주머니를 넓히고 그런 사고의 확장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7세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교재 이용하기도 하고 그리고 교구도 이용하기도 하고 다른 실험 같은 경우도 하나 이렇게 접근을 해주시면 좋고요. 여기 지금 실험 보면은 뭐 양초를 이용한 실험도 있고요. 아니면 이거 말고 뭐 약품을 이용한 실험도 사실은 있긴 한데 이때는 굉장히 주의를 하셔서 하는 게 좋고, 이 7세 같은 경우에 여기 지금 사이언스데이는 안전하게 미니 양초를 그림을 그려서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이때 아이들이 비밀 편지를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아이들에게 얘들아 오늘 엄마한테 비밀 편지를 한번 써볼까? 또는 친구한테 좋아하는 친구 있지. 그 아이한테 비밀 편지를 써볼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식으로 아 그래요. 그러면 너 친구한테 얘기할 때 너 혹시 싫은 친구 있지? 그 친구한테 한번 나는 너 때문에 이렇게 속상해 라고 비밀 편지를 써볼까? 하면 그때 아이들이 이런 실험을 이전에 또 그 감정으로 다시 넘어가요. 그때 잠깐 주의를 환기시키고 나서 생각할 때 뭐 재료를 나눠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수업을 또 진행하면 아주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생각할 시간, 이때는 떠들지 않거든요. 누구한테 쓸까? 엄마한테 쓸까? 너한테 제일 소중한 사람한테 한번 비밀 편지를 써볼까? 하고 생각할 시간 주고 편지를 써보게 해서 이렇게 양초를 가지고 편지를 쓰고, 그리고 대신 이 양초 쓴 편지를 그냥 그 사람한테 전달하는 거야. 그리고 전달해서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이 이제 색깔 물감을 가지고 할 수 있게끔 이거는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는지 알아? 라고 아이들에게 접근을 하게끔, 아이들이 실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설명을 해주시면 7세 정도 아이들은 충분히 양초 그림을 쓰거나 엄마한테 뭐 편지를 쓰거나 아빠한테 편지를 쓰거나 해서 접어가서 집에서 자, 그 사람한테 전달해주면 이걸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7세 아이들은 충분히 집에 가서도 활용할 수 있고 친구들에게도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런 숙제를 내주시면 7세 아이들 너무 즐겁게 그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